자, 나머지가 남는데요. 자꾸만 나머지가 남으면 미리 빼고 생각하라. 그죠? 그래서 자, 어떤 수를 여기 있다. 어떤 수를 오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이가 남고, 또 어떤 수를 육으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이야. 어, 고민하지 말고 그냥 나머지를 빼세요. 미리 빼놓으면 이제 나머지가 안 남겠죠. 이제 나누어 떨어져. 그죠? 그래서 네모 빼기 이는 오와 육에 오로도 나누어지고 육으로도 나누어지니까 공배수죠. 그죠? 자, 공배수 이다. 공배수 나오면 또 우리 또 용서가 안 돼. 뭐부터? 최소 공배수. 오와 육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? 삼십. 최소 공배수는 삼십. 따라서 삼십의 배수라 해야 돼. 누가? 네모 빼기 이는, 는을 갖다가 이렇게 기호로 이렇게 쓰잖아. 는 삼십이 될 수도 있고 육십이 될 수도 있고 또 뭐야? 응? 구십이 될 수도 있고 뭐 백이십이 될 수도 있고 계속 가는 거지. 근데 어떤 수 중에서 백에 가장 가까운 수. 그럼 얘가 제일 가깝네? 그럼 구십이라 그래야 돼? 아니. 네모에서 이를 뺀 게 구십이 돼야 되니까 네모는 구십이가 되어야 되겠죠. 답.